안녕하세요, 프로암입니다. 오늘은 저희 프로암의 부츠 섹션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저희 프로암의 취급 부츠 브랜드는요, 살로몬, 테크니카, 그리고 아토믹, 로시뇰, 그 다음에 달벨로, 노르디카, 이 브랜드의 유아용 부츠부터 주니어 레이싱, 그 다음에 여성용, 그리고 다양한 성인 부츠가 준비되어 있고요. 올해 부츠의 트렌드는 일단은 노르디카가 상급자 라인이 풀 체인지가 됐습니다. 그 다음에 달벨로가 마이너 체인지를 했는데 색감이 꽤 이쁘고 요즘 꽤 잘 나가는 부츠고요. 그 다음에 아직 입고 전이긴 한데 살로몬의 보아 시스템의 부츠가 입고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부츠를 신겨드리는 스테이션이 새로 생겨서 부츠를 구매하시는 분이나 저희나 아주 만족도가 높게 부츠를 신겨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포인트는 부츠를 사시면 불편한 부분들을 피팅이 가능해야 되는데요. 그런 피팅 시스템이 또 프로암엔 굉장히 잘 갖추어져 있다고 자부합니다. 설비별로 이건 아토믹 부츠를 굽는 머신이죠. 아토믹에 가장 최적화된 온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머신은 테크니카죠. 테크니카 부츠를 늘리는 데는 가장 효율적인 부츠 머신입니다. 얘는 뭘까요? 아, 노르디카네요. 노르디카 부츠를 늘림에 있어서 가장 효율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다 특징 있게 나왔겠죠, 브랜드별로. 이 친구는 아토믹 부츠에 가장 적합한 머신, 오븐이 되겠고요. 아, 이거 들어오다 보니까 여기까지 들어왔네요. 저희가 부츠를 수납하는 공간입니다. 여기 브랜드별로 잘 수납이 되어 있죠. 아, 대단한 부츠 양이네요. 여기는 이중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아주 대단한 양이 수납되어 있고요. 저희가 지금 갖고 있는 부츠량이 한 600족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600족 정도니까 굉장히 다양하게 빠지는 사이즈 없이 잘 갖고 있습니다. 예, 그럼 이 정도로 저희 부츠 섹션을 소개시켜 드리고요. 예, 여러분들 부츠 궁금한 거 저희 프로 홈페이지는 100% 재고 싱크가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